아이 좋아요. 때려야죠.
들어갔어요.
올려야죠.
환상적 유형의
때렸어요. 슛!
검은 튤립 굴릿.
와, 굴리트 개사기네. X나 뺏겨. 아, 비에리 헤딩. 와, 헤딩 개사기네.
원래 비에리가 헤딩.
아니, 돈이죠. 이거 개사기야. 그냥 선수가 다 개사기야. 와, 진짜 개사기다 이거 진짜로. 진짜 이거 사기다. 와, 로블렛 저 자세에서 저 자세에서 저걸 뺏어? 개사기야. 보정 너무 심해. 아, 슈에친 저걸 막아. 아, 아 개사기야 이거 어떻게. 아, 안해 안해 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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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하는 걸 봐봐요.
야, 하지 마 그러면. 아, 자꾸 아까부터 자꾸 개사기래.
형이 해봐요.
자, 오늘의 경기는 friendly match 친선 경기입니다. 공식 대회는 아닙니다만 친선 경기 재미 요소가 있는데요.
정규 아주 늙은. 아. 에이 에이 에이, referee referee. 아, 뭐야?
정당했다고 봅니다.
아.
들어갑니다. 좋은 기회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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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왜 왜 왜? Referee referee. 브이아르 브이아르 브이아르. 사이드 아닌데.
좋아요, 베리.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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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자중하시고 제, 제 선수가 다리가 일단 부러졌으니까 일단 앉으세요. 여기 먼저. 네.
오 저기로 사노 오 저기로 사노.
오늘 박진이었습니다.
아, 시끄럽기만 하고. 아, 뭐 하는 거야?
올려야죠.
잘 넘겼어요.
아이 좋아요.
로잉 패스.
열렸어요. 때려야죠. 골! 손흥민 선수.
저! 아, 들어갔어요. 때려요. 아구에로.
아, 그러나 어이없는 드리블이 나왔던 시, 아, 시바사키가 아 좋지 않은 드리블.
있어요. 손흥민 있어요. 아, 손흥민 슛! 골! 아니고.
아, 좋아요. 아이, 좋습니다. 차들이 공보다 몸이 빨라요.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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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슛!
잠깐만. 오케이!
골! 골입니다. 골! 골! 두 번째 골. 아, 우승 두 번째 골! 골! 골입니다. 골.
음료수 하나 사줘.
있어요! 음료수! 냉장고에 음료수 있어요!
야.
이번에도 터지면 진짜 절대 안 해. 피파 진짜 절대 진짜 그냥 삭제할 거예요. 그냥 절대 안 할 거예요. 누를게요. 봐줘요.
할 만큼 했어 나는. 괜찮아.
아.
너 정돈다며.
진짜 딱 한 번만 더 해요. 진짜 이번이 마지막. 오? 아, 이거 페널티지.
나이스.
보지 마요.
안 봐, 안 봐.
아니, 형 개빡친다. 나이스!
이벤트 하니까 저 켜놓고 밥이나 먹고 오자고.
아, 잠깐 형, 그럼 이거 쓰고 가야 돼요. 이거 안 쓰면은 다 털려요, 아이디.
아, 나도 써야겠다. 아, 이제 한심해.
아, 형 근데 우, 우림이가 누구예요?
밥이나 먹으러 가자. 나도 몰라. 이래 안 털려.
뭐 먹을래요?